예, 반갑습니다. 만월의 인생 선담의 만월 도전입니다. 예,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많이 더워지게 되면 기력이 좀 떨어져요. 이렇게 기력이 떨어질 때는 선도 수행으로 자기 자신을 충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의 소중한 선담 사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자꾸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는 저를 볼 때마다 참 한심합니다. 그 말이 부정적일 때는 더 심각해집니다. 부정적 정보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부정적 정보에 휘둘리는 자신을 볼 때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와칭한다라는 거잖아요. 스스로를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한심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게 그래도 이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한다면 공감 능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휘둘린다라는 표현을 쓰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상대방 얘기에 집중하고 또 이렇게 공감하려고 하는 습관화가 잘 되어 계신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공감 능력에 대해서는 너무 난 너무 이렇게 바보 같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공감 능력은요, 그대로 능력이니까 가지고 계시고요. 보완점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찾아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앞서서 사연에 나온 것처럼 부정적인 정보를 받으면요, 좀 힘들죠. 예, 힘들기도 하고 또 실제로 그 힘겨움이 이렇게 뭐 두통이 온다거나 아니면은 좀 막 이렇게 뭐 심장이 뛴다거나 이런 식으로 몸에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상대방이 나한테 굉장히 막 진심으로 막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분이 이렇게 처져 있다가도 칭찬을 해준다거나 응원을 받게 되면은 또 생각지도 못했던 힘이 막 나면서 머리도 맑아지고, 예, 가슴도 쫙 펴지게 되면서 또 하고자 하는 의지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정보에 의해서 내가 좀 위축되기도 하고요. 다시 힘이 나기도 하는 데에는요, 그 정보에 감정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보만 가지고는요, 휘둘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 정보를 주는 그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거기에 이렇게 결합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감정의 영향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기억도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요, 그 사실 있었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잊혀져요. 잊혀지는데 그때 느꼈었던 감정, 내가 느꼈었던 감정, 아니면 상대방이 나에게 표현했었던 그 감정은 굉장히 오래도록 남게 되는 거죠. 감정은 사실 찌꺼기를 꼭 남겨요. 그래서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여운을 남긴다고 하고요. 예, 부정적인 정보와 감정이 이렇게 별로 안 좋은 감정이 딱 섞이게 되면은 찌꺼기가 남게 되죠. 그래서 그 감정의 찌꺼기를 그 즉시 즉시 깨끗하게 비워내는 것이 휘둘리지 않고요. 공감하고 오히려 그 찌꺼기를 남기지 않는 그 좋은 습관을 만드시게 되면은요, 상대에게 거꾸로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성장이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알고 계시는 얘기일 텐데 제가 재미있는 우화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옛날에 여우 한 마리가 있었는데 이 여우가 이 지네를 만났어요. 숲속에서 지네를 만났는데 여우가 이렇게 보니까 지네가 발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발을 가지고 있는데 지네가 원래 작지 않습니까? 그런데 뭔가 이렇게 꿈틀꿈틀 대면서 천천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인격화를 하면, 여우 입장에서 보면은 발이 되게 많은데도 이거 빨리 가지 못하고 뭔가 굼떠 보이는 그런 지네를 보면서 이게 약간 비웃는 감정이 실린 거예요. 이 말을 할 때 이미 이렇게 약간 비웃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 지네한테 말을 한마디 한 겁니다. 지네야, 너는 발이 몇 개니? 야, 너는 그렇게 많은 발을 가지고 있는데도 왜 그렇게 느리게 걷냐? 나는 발이 딱 4개밖에 없는데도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던지고는 아무 생각 없이 그런 얘기를 던지고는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네는 사실은 자기가 살면서 자기 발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많다라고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이 그냥 살았을 뿐인데 갑자기 이게 지네가 던진 그 뭔가 감정이 섞인 그 약간 비웃는 듯한 그 감정이 섞인 그 정보를 받아들여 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지네가 자기 발이 몇 개인가 막 이렇게 헤아리고 <laughs> 예, 그렇게 이제 발이 이렇게 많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의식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이거 막 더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사전을 찾아봤는데요. 지네 발이 이렇게 한쪽에 20개, 이렇게 20개에서 지네 발이 한 40개가 되더라고요. 많기는 많습니다. 근데 그건 지네한테 꼭 필요한 숫자이겠죠. 그래서 걷는데 불필요한 생각 때문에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스스로 이렇게 갇혀버리는 느낌이 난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또 그 여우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그 여우가 또 그러는 거예요. 뭐 발 많은데 잘 가네. 이거는 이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고. 그 동안에 지네가 그 말 한마디에, 그 약간 비웃음이 섞인 듯한 그 말 한마디에 이런 겪었을 고충에 대해서 또 여우는 생각이 없는 거죠. 제가 이 우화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건 우리 인간 세상에도 보면은요, 분명히 이 서로와 서로의 인간관계 속에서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상대에 대한 존중, 그리고 상대에 대한 이해, 그리고 상대에 대한 배려 없이 그냥 내 눈으로 그리고 자기 자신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말을 생각 없이, 배려 없이, 존중 없이 이렇게 툭 던질 때가 있어요. 거기에 감정까지 섞이게 되면 아, 정말 그건 상대에게 본의 아니게 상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이해나 존중이나 배려가 없는, 악의가 없다곤 하지만 그런 툭 던지는 듯한 그 말 한마디가 지금 사연을 또 주신 분이 그런 얘기를 또 들었을 때, 예, 거기에 또 감정이 만약에 비교에 의한 감정까지 실려 있다면은 아마 좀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정보를 받아들일 때 있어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기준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기준은요, 비교되는 기준이 아니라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중심 가치를 기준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중심을 내 삶에 이렇게 가치로 바르게 세웠을 적에 공감은 하되 그 정보에 휘둘려 가지고 스스로를 한심하게 생각하거나 괴롭힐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스스로에게 의미 있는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를 지킬 수 있는 내 삶의 중심은 무엇인가? 내 삶의 진짜 중심 가치는 무엇인가? 저는 항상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저 가지고 있는 제 중심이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만남을 가질 때 장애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중심은 그래요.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든 또 모르고 있는 사람이든 매일 만나는 사람이든 가끔 만나는 사람이든 그런 거를 전혀 개의치 않고요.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게 저는 사람을 만날 때 기준입니다. 중심 가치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가장 완벽한 이 보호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요, 그 감정의 찌꺼기가 이렇게 완전히 빠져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아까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 감정의 찌꺼기를 완전히 날려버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laughs> 예, 그 희망찬 노래, 가사가 왜 좋은 노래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 노래 가사를 음미하면서 이렇게 같이 따라 부르다 보면은요, 그 소리 내어서 노래를 같이 따라 부르다 보면은 어느샌가 그 한심하다라는, 그리고 또 불편하다라는 그 느낌에서 가장 빠르게 해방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노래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가장 핫하죠. 예, 한류 스타라고 하는 BTS, 예, 방탄소년단에요. Love Myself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Love Myself, 스스로를 사랑하는, 예, 그런 이제 가사를 담았는데, 제가 그 노래 중에서 가사 일부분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단 걸. 그래, 그 아름다움이 있다고 아는 마음이 나의 사랑으로 가는 길, 가장 필요한 나다운 일. 지금 날 위한 행보는 바로 날 위한 행동, 날 위한 태도, 그게 날 위한 행복이라는 이 가사가 있습니다.
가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정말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게 더 어려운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요, 지금 정말 필요한 건, 가장 필요한 건 나다운 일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지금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과 태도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그것이 날 위한 행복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심 가치를 바르게 세운다라는 건요, 그저 이런 도덕적인 관점만은 아닙니다. 정말 내 행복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내 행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마음에는 정말 아름답고요. 그리고 스스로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마음의 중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정보가 감정과 섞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왔을 때 그것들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중심을, 그 중심 가치를 먼저 선택해 주신다면 공감은 하되 휘둘리지 않고요. 오히려 상대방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멋진 존재로 살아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생을요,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